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믿고 먹는다는 이마트 베이커리 이베이커리의 밀크퐁 죠리퐁 크로와상 먹방을 준비했습니다. 과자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저희 엄마도 굉장히 잘 드시는 게 바로 이 조리퐁이에요. 국민 스낵으로 불리는 크라운 제과의 조리퐁이 50주년을 맞이해서 신세계와 함께 콜라보로 만들어낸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합니다. 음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고요. 그럼 빨리 먹어볼게요. 조리퐁이 엄청 많이 올라가 있어요. 이거 3개에 6,000원이 안 됐던 것 같아요, 가격이. 왜 이렇게 어둡지 했는데 불이 안 켜져 있네? 여긴 이 화이트 초콜릿 코팅에서 우유 맛이 살짝 느껴지는 게 우유에 조리퐁을 말아먹는 느낌이에요. 조리퐁은 딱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맛. 진짜 크림이 꽉꽉 들어있어요. 50주년을 맞이해서 나올 만한 맛. 이 크로와상 위에 조리퐁이 크런치한 식감을 살려줍니다. 약간 밋밋할 수 있는 크로와상의 식감을 확 높여줘요. 이 속에 크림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안 느끼해요. 약간 우유, 느끼하지 않은 우유 크림 맛. 이거 보니까 크로와상 3개가 5,980원인데 이 정도면 진짜 완전 가성비 갑 아니에요? 이거는 뭐 애기들이 좋아하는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 어른들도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.
이거 하나 더 먹고 만두를 먹을 겁니다. 죠리퐁은 바삭해요. 이거 6개까지는 다 못 먹을 것 같고 하나 정도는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엄마가 오늘 또 만두를 만들어주고 가셨어요. 그래서 또 그거 먹을 배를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잘 먹었습니다.
네, 저는 빵해장으로 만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김치만두. 연기가. 김치만두는 사랑입니다. 이거는 고기만두. 저 고기만두도 되게 좋아해요.
만두 딱 2개만 더 먹을게요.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. 잘 먹었습니다.